예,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 1등급 만들기 김현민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자녀들 있잖아요. 예, 어떻게 하면 1등급 만들 수 있는지를 같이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손 떨리고 계시네요. 제 첫째 아이가 지금 이제 여러 국영수 여러 부분 중에 1등급을 거의 다 맡고 있어요. 말이 이상하네요. 우리 아이가 1등급이 다 나고 있어요. 이것도 이상하죠. 자랑이에요. 자식 자랑. 우리 아이가 1등급이 거의 다 대부분인데요. 둘째는 지금 뭐 3등급, 4등급 이런 게 진짜 많아요. 이유는 뭐냐면 중학교 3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갈 때 제가 큰애는 선행을 시켰고요. 네, 둘째는 안 시켰어요. 그냥 방치했어요. 그냥. 네, 그런데 둘째도 아주 못했냐? 그건 아니에요. 반에서 좀 서울 강북에 좀 못하는 학교예요. 어디라고 밝히긴 좀 그렇고 나중에 성적표는 제가 공개를 할게요. 반에서 뭐 한 5등 정도는 났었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사교육 안 하고. 그런데 막상 고등학교 가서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3, 4등급 그렇게밖에 안 되는 거예요. 혼자서 공부하고. 일부러 놔뒀어요. 이제 1학년에서 2학년 올라가는데 이유는 뭐냐면 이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일부러 공부를 안 시킨 겁니다. 세상에 그렇게 잔인한 아빠가 어디 있겠냐 생각하실 분들도 있겠지만요. 못 믿겠다는 지금 예, 우리 PD님이 못 믿겠다고 하시는데 믿거나 말거나 상관없고요. 예, 큰아이는 어쨌든 1등급이 나오고 있어요. 둘째는 아주 택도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 고1에서 고2 올라가면서 아빠 저도 좀 성적이 잘 나오고 싶어요 라고 본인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딸을 임상실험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1등급을 만드는 프로젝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방송은요, 여러분들 이렇게 편집도 없고요, 재미도 없고요, 영상도 굉장히 구릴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엄마들이나 학생들이나 공부에 관해서 궁금하거나 모르는 것들 있잖아요. 이제 댓글로 남기시거나 또는 뭐 제가 전화번호도 공개를 할 거예요. 문자로 주시거나 이러면 방송 다음에 제가 반영을 해서 웬만하면 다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제가 강남에서 이렇게 외부 출강을 못하고 있는데, 원래는 제가 이렇게 못생기고 뚱뚱해도 이제 외부에 출강도 나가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학원 원장도 하고 강사도 하고 이게 이제 다년간 했습니다. 원래는 제가 그냥 일반 아빠다, 그냥 자영업 하고 있는 아빠인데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해서 1등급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하려고 그랬어요, 원래는. 그럼 이제 엄마들이 흥미가 있잖아요. 근데 금방 요즘엔 다 들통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학원 했던 거를 제가 굳이 숨길 필요는 없는데 지금 전혀 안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뭐 강남에 한 명 정도 제가 과외를 하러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 친구랑 옛날에 이제 그 출강 나갔을 때 인연으로 해서 지금 오고 있는 거고, 나머지는 지금 과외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지금 집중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도 사교육을 보내고 있어요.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은 보내고 있고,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대로 둘째 아이는 지금 아예 사교육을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혼자서 이제 4, 5등급, 뭐 3, 4등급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컨텐츠를 제작하게 된 이유는 시골에 있는 우리 학생들 있잖아요. 강남이나 또는 학원에 가고 싶다, 좋은 대학을 가고 싶다, 어떻게 하면은 수능 공부를 잘 할 수 있나, 이런 거를 이제 비싼 돈 주거나 또는 뭐 인강을 듣거나 해야 될 텐데, 사실 인강이나 이런 거는 되게 보편적인 학생들한테 맞춰져 있어요. 제가 지금 강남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 강남에서 현강 한번 들으려고 하면 막 줄 서서 이렇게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사실 거기에서 성과가 다 나느냐? 그럼 그것도 아니고, 실제로 뭐 스카이 가는 친구들 보면은 거기에 아주 열렬 우리 이렇게 강의 듣는 우리 학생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혼자서 하거나 과외하거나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요. 자습하는 친구들도 많고. 근데 이 강남이라는 문화 자체가 공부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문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화를 여러분들한테 뭐 강원도에 살든 뭐 아니면 충청도에 살든, 저는 원래 고향이 충청도인데요. 뭐 제주도에 살든 어느 곳에 살더라도 제가 그 친구들에게 강남에서 또는 이제 서울에서 학원에 다니는 것 이상의 그런 질문들과 또 도움들과 이런 것들을 주려고 합니다. 예, 가끔 이제 그 인강 그 하시던 선생님들께서 네, 이제 무료로 강의를 하겠다, 뭐 이제 공적인 것들을 위해서, 그거는 이제 그분들이 이미 성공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이렇게 선심성으로 베푸는 거지만요. 저는 사교육으로 돈을 벌어본 적도 없고, 예, 제가 뭐 성공한 적도 없고요. 그리고 제가 누구한테 기부할 만큼 그렇게 넉넉한 것도 아니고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이 공적인 영역 이 부분을 EBS가 할 수 없다면 누군가는 이제 사교육 시장에서 베푸는 사람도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대학 가는 거, 또 입시 상담하는 거, 그리고 엄마들이 특히 이 사춘기 자녀들과의 이 충돌 과정에서 어떻게 극복하는지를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다양한 공간에서 뭐 카페가 될 수도 있고 식당이 될 수도 있고 막 어디서든 제가 이제 컨텐츠를 제작해서 알려주면서 엄마들도 또 우리 자녀들도 누구나 다 뭐 초등학교 2학년 3학년도 괜찮아요. 예, 그렇게 이제 연락을 해서 제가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 1등급 만들기 프로젝트 안 되면 어떻습니까? 예, 어쨌든 한번 시도는 해본다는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고도 없고요. 그냥 발음도 별로 안 좋고요. 그리고 좀 마스크로 좀 가려달라고 우리 PD님이 하시는데 얼굴도 못생겼습니다. 그리고 딸내미가 출연도 안 하겠지만 아빠 제발 좀 얼굴 좀 안 나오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교육 컨텐츠나 이 상담은요, 눈을 보고 서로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쩔 수 없이 제 얼굴을 이렇게 공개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요. 예, 다음 시간에 이제 주제를 하나씩 가지고 이제 공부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 가운데 머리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인사를 못 드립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하니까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